초록이의 녹색 식생활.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밤이 들어간 밥에 된장찌개, 불고기, 배추김치네. 에? 그런데 이건 뭐지? 연근이잖아. 아, 왜 내가 싫어하는 반찬이 나왔네. 먹지 말아야겠다.
초록이, 그러면 못 써요. 음식은 골고루 먹어야지. 밥과 채소, 생선, 고기, 과일 등을 가리지 말고 골고루 먹어야 우리 친구들의 몸이 나쁜 병균으로부터 이길 수 있어요. 특히 우리 고장 농산물을 먹으면 우리 몸에 더욱 좋고 더불어 환경까지 지킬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이 자신의 식생활이 올바른지를 스스로 확인해 볼 수 있는 모형이 있어요. 여기 녹색 물레방아가 보이죠? 여기에 하루 동안 먹은 음식을 입력하고 나서 물레방아가 돌아가면 올바른 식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알맞은 양의 음식을 받아 남기지 않고 다 먹는 거예요. 음식을 남기면 음식물 쓰레기가 생기고 이런 쓰레기는 병을 발생시킬 수 있어요. 게다가 지구의 환경을 오염시키기도 하니까 초록이의 건강을 위해서도 그리고 지구의 건강을 위해서도 음식을 남겨서는 안 되겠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
오늘 점심은 맛있게 먹었나요?
네!
네!
여러분이 맛있게 먹은 음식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있는지 모를 거예요. 오늘은 농촌 체험을 통해서 일일 농부가 되어볼 거예요.
우와, 시장에서만 보던 배추가 이렇게 자라는구나.
<laughs> 신기하지? 조그만 씨앗을 땅에 뿌리고 물을 주고 가꾸면 이렇게 크고 속이 꽉 찬 배추가 된단다. 많은 분들의 땀과 노력으로 다양한 농수산물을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란다. 뿐만이 아니에요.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는 어부 아저씨, 소와 돼지, 닭을 키우는 분들 덕분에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편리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음식 하나하나에 많은 분들의 정성이 담겨 있다는 사실 절대 잊으면 안 되겠죠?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었다. 그렇지? 어? 그런데 어디서 냄새가 나는데? 초록아, 우리 맛있는 거 먹고 가자.
잠깐! 안 돼요, 안 돼. 길거리 음식들 중에서는 우리 몸에 해로운 음식이 많아요. 싸고 달다고 우리 아이들을 현혹하는 음식들, 나중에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다고요. 또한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들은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비만까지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 길거리 음식은 가려먹는 습관 꼭 잊지 마세요.
엄마, 다녀왔습니다.
오늘 학교에서 배웠는데요. 채소, 과일, 유제품 다 골고루 먹어야 튼튼하고 건강해진대요. 까먹는 음식에 많은 분들이 고생하시는 건 처음 알았어요. 앞으로 음식 절대 남기지 않고 다 먹어야겠어요.
앞으로 음식을 먹을 때는 항상 감사한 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 녹색 식생활이란 식품의 생산에서 소비까지 전 과정에서 에너지와 자원의 사용을 줄이고 영양학적으로 우수한 한국형 식생활을 실천하며 다양한 식생활 체험을 바탕으로 자연과 타인에 대한 배려와 감사를 실천하는 식생활입니다.
여러분도 녹색식생활 꼭 실천하세요.